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니스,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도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니스는 이탈리아 북동부에 위치한 도시로 세계에서 가장 로맨틱한 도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가와 운하가 미묘하게 어우러진 도시 풍경, 건축물, 예술작품 등 다양한 면에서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선 베니스에 가기 전 미리 예약해둔 호텔로 이동합니다. 호텔은 대표적인 이탈리아 양식으로 장식되어 있으며 룸에서는 베니스의 전통적인 운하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베니스의 대표적인 명소 중 하나인 세인트 마르코 광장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대성당, 카페, 박물관 등이 모여있는 중심지로 베니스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한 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대성당 입구에서부터 베니스의 역사와 예술을 느낄 수 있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니스에서 가장 유명한 운하, 그란드 캐널을 타고 이동합니다. 그란드 캐널은 베니스의 대표적인 풍경 중 하나로 운하에 바치는 예술작품과 건축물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베니스의 아름다움을 한눈에 즐길 수 있습니다. 이어서 먹거리를 즐기러 이동합니다. 베니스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 바카리아 비에서는 다양한 안주와 와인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베니스에서 유명한 카페인 스트로는 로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은 음료 중 하나입니다. 이탈리아의 로맨스와 아름다움을 담은 도시 베니스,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성당 세인트 마크 광장, 그리고 우아한 고딕 양식의 도서관을 비롯한 섬에 위치한 수많은 미술관과 박물관들, 그리고 맛있는 로마 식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수많은 이탈리아 와인과 칵테일이 있는 외곽 지역의 작은 바들과 레스토랑들. 이 모든 것들이 뒤섞인 베니스, 이탈리아 여행의 아름다움을 더욱 극대화해줍니다. 그리고 수상도시 베니스에서 즐길 수 있는 유니크한 액티비티들 중 하나인 가도 파드론 감옥을 탐험하는 투어도 추천드립니다. 이탈리아의 마법 같은 도시 베니스에서의 여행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베니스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카니발 축제를 비롯한 다양한 축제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니스 대표적인 관광명소인 리알토 다이 머카토 교량과 라군티아 섬도 놓치지 마세요. 베니스의 중심지인 세인트 마크 광장에서는 성당의 탑에서 베니스의 아름다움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니스의 아름다운 운하들을 타고 섬들을 여행하며 로맨틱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베니스에서는 이탈리아의 유명한 디저트인 카넬로를 맛볼 수 있으며 현지에서 만든 수제 가죽 제품들을 구경하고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베니스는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도시이며 이곳에서의 여행은 인생에서 가장 잊지 못할 순간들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베니스에서는 더불어 다양한 예술작품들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세인트 마크 광장에 위치한 세인트 마크 대성당 내부에는 화려한 장식과 함께 특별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의 유명한 화가인 티치아노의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는 티치아노 박물관도 있습니다. 또한 베니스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도지 궁전과 그랑드 카나레지오 박물관도 꼭 방문해보세요. 베니스는 또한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 피자와 파스타, 그리고 해산물 요리 등 다양한 음식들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탈리아의 아름다움과 맛을 함께 느낄 수 있는 베니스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베니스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섬인 무라노 섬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유리공예가 유명한 곳으로 다양한 유리 제품을 감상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라노 섬에서는 유리 제조 공정을 직접 볼 수 있는 공장 투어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베니스에는 더불어 다양한 작은 섬들도 있습니다. 그중 하나인 버렐라 섬에는 가장 오래된 선원 조합인 버렐라 선원 조합과 함께 천연 모래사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베니스에서는 유로가 공식 화폐이며 현지에서 현금을 사용하는 경우 유로화로 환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상점과 레스토랑에서는 크레딧 카드를 허용하며 에이티엠도 많이 설치되어 있어 현금 인출도 가능합니다. 이탈리아어가 공식 언어이지만 베니스는 외국인들이 많이 방문하는 지역이므로 영어로 대화하는 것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 현지인들은 영어를 잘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간단한 이탈리아어 인사말과 기본적인 표현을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베니스에서는 매년 유월 말부터 삼월 초까지 카르니벌 축제가 열리는데 이 축제는 아름다운 가면과 복장, 노래와 춤, 그리고 거리 곳곳에서 열리는 이벤트들로 유명합니다. 또한 매해 구월에는 베니스 국제영화제가 열리며 전 세계적인 감독과 배우들이 모여 작품들을 공개하고 경쟁합니다. 이외에도 매년 여름에는 베니스 비엔날레라는 미술 축제가 열리며 현대 미술 작품들을 중심으로 전시와 공연 등이 펼쳐집니다. 마지막으로 베니스에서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유흥 중심지인 베니스 카지노에서 즐길 수 있는 카지노 게임도 권해드립니다. 이탈리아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다양한 즐길거리들을 만끽할 수 있는 베니스 여행을 즐겨보세요.